우리 빌립보 지역 현장에 일어난 우리 모습을 보면서 현장에 예수 그리스도가 필요함을 우리가 절실히 느끼게 되고, 그뿐만 아니라 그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 능력이 큰 거기 어떠한 부분인지를 알게 하는 최고의 현장입니다. 그래서 이런 사도행전적 응답의 역사들이 누구에게 일어나냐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누구에게 일어난 게 아니라 그리스도의 비밀을 아는 자들에게, 이 땅의 문제가 무엇인지에 대한 정확한 답을 알고 있는 자들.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문제는 질병을 치료하고 우리의 문제를 해결하고 경제를 해결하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시라, 우리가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창세기 3장 우리 하나님 떠난 문제, 또 우리 그걸로 인한 하나님 영광이 이르지 못한 원죄 문제, 로마 3장 23절에 있는 것처럼 하나님이 함께해야 될 우리 사람이 하나님의 함께하지 못하는 그 사망의 저주조에 있는 문제들, 또 가장 시급한 것은 우리 영적으로 사단에게 잡힌 문제들, 이 세 가지 문제는 세상 사람들이 해결할 수 없는 그리스도의 비밀 아는 자에게만 해당되는 응답입니다. 예수로만 알아도 안 됩니다. 그리스도의 정확한 비밀을 아는 자를 통해서 하나님 응답하시고 그 이름을 아는 자가 기도할 때 일어나는 일들이 어떤 일들이 일어나는지에 대해서 그 믿는 자들이 기도할 때 하나님은 이 중요한 응답의 축복들을 누리게 합니다. 이 사실을 모르니까 많은 사람들이 교회 다니면서도 예수 믿으면서도 영적 문제에 시달리게 되고, 결국은 또 문제 오면은 또 그들 우리 믿는 자들도 무속 점술 속에 빠지니까 이렇게 되고, 또 조금 예수 믿는 척 하지만 실제 조금 영적으로 뭔가 이렇게 예언하고 하는 자들이 있으면 그 앞에 가서 자기의 미래 또 이 문제에 대한 답을 얻으려고 하고, 그런 신비주의 문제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왜냐하면 내 안에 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의 이 권세를 모르니까 그런 거죠. 우리는 당연히 주의 종 또 우리 기도하는 사람들의 배경을 가지고 우리가 도움을 받아야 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믿어야 되는 거거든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 안에 있는 하나님의 권세, 그 비밀을 우리가 믿을 때 우리는 많은 현장에서 많은 응답과 전도의 문이 열어지게 되고 그 속에서 지역의 역사하는 흑암의 조직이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이렇게 언약을 잡고 기도하면서 성령 인도받는 사람들이 가는 곳에 이 현장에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나타난 겁니다. 그래서 임마누엘의 축복이 나타나야지 현장이 변화되지고 거기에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나타나게 되고 거기에 영적 승리가 나타날 수 있는 겁니다.
우리는 이 축복을 누릴 수 있는 어마어마한 예수 이름의 권세를 가진 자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예수란 뜻은 여호와의 구원이라는 뜻이잖아요. 네, 그 여호와의 구원이 다른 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응답이기 때문에 어떻게 함께 하시느냐? 그리스도로 함께 하시는 겁니다. 하나님 만나는 길로, 죄 사함 받는 길로, 사단에게서 해방되는 그 언약으로 함께 하시기 때문에 이게 나에게는 구원이지만 이걸 가지고 예수 이름 선포할 때는 현장에 하나님의 임마누엘이 나타나게 되고 실제 그 속에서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증거를 본 것처럼 우리는 그러기 때문에 제일 먼저 해야 될 우리가 본론의 첫 번째는 뭐냐면 우리는 그렇다면 우리가 할 건 뭐겠습니까? 기도의 비밀. 이 기도의 비밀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바울팀이 뭐라고 그럽니까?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항상 또 기도처가 있는 곳에 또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 갇혔어도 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이 감옥에 갇힌지를 하나님 계획을 이루어야 되잖아요. 그때 바울과 실라가 밤중에 찬양하며 기도합니다. 이렇게 가장 중요한 걸 왜 그렇겠습니까? 바울은 이 영적인 비밀을 알고 있는 겁니다. 예수 이름 안에 있는 엄청난 권세를 알고 있고 그 이름 부를 때 보좌가 임하게 되고 그 이름 부를 때 우리가 해결할 수 없는 엄청난 영적인 보좌의 능력이 주의 시공을 초월한 능력으로 역사한다 사실을 알기 때문에 우리가 가장 중요한 언약 잡고 기도하는 것은 믿고 누리시기 바랍니다. 반드시, 그리고 우리 현장을 놓고 기도할 때 반드시 그 언약 잡은 자의 기도가 성령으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생각지도 못한 일들이 하나님의 계획들이 나타난 뿐만 아니라 그 속에서 영적 문제 해결되는 자들, 또 그 속에서 충령 가문이, 우상의 가문이 회복되는 증거들, 또 뿐만 아니라 그 속에 숨은 제자들이 일어나는 것들을 우리가 볼 수 있어요. 오늘 본문을 보면서 이 중요한 증거들이 보면서 저는 이 본문 보면서 하루만 이 바울을 괴롭힌 게 아니라 수날을, 여기 보니까 뭐라고 그랬죠? 여러 날을. 아마 처음 했을 때는 그런가 보다 했겠죠. 그런데 여러 날을 했다는 것은 바울이 이 현장을 두고 기도했겠습니까? 안 했겠습니까? 당연히 기도했겠죠. 언약잡고 기도했을 때 그 현장에 어느 하나님의 시간표 되니까 그 사실을 알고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 계획을 이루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언약 기도 우리가 하는 부분들이 우리가 붙잡고 여자의 후손이 되신 이 그리스도의 비밀을 붙잡고 기도한다. 이거는 어마어마한 임마누엘 축복만 아니라 거기는 엄청난 하나님 나라 배경이 이루어지는 우리가 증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아담과 하와에게 바로 주신 언약이 여자의 후손이 와서 사단의 머리를 깨뜨릴 것이다. 그걸 자세히 설명한 요한일서 3장 8절에 있는 말씀처럼 예수님이 오신 것은 마귀를 멸하러 오셨다. 모든 사람이 먼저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고 다 죄 가운데 있기 때문에 우리 그 일을 멸하러 오셨다 그랬고, 요한복음 3장 10절에 뭡니까? 하나님이 세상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시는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이 어마어마한 비밀, 에베소 1장 3절 10절에 있는 말씀같이 하늘의 신령한 복 또 땅의 기름진 복이 그 이름 안에 다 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 부분을 가지고 고백하고 기도할 때 일어나는 우리 안에 일어나는 영적인 역사, 그 이름을 가지고 중보하고 기도할 때 일어나는 현장에 일어나는 성령 역사, 이런 부분들을 믿고 언약 기도한 사람에게는 반드시 개인과 그 중보하는 현장에 성령으로 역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그 비밀을 알기 때문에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우리 현장에 나가서 전도도 뭐 만나는 사람들에게는 해야 되겠지만 가장 제가 많이 집중한 것은 이 언약 기도입니다. 먼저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역사하시도록, 보좌의 능력이 내게 역사하시도록. 왜냐하면 구원받는 자에게 주어진 엄청난 신령한 축복을 우리는 보좌로부터 그 이름으로 허락해 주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에게 예수 이름이 우리 안에 있다는 것은, 권세가 있다는 것은 다 끝난 거거든요. 예수 이름 부르시기 바랍니다. 눈에 안 보이는 이 영적인 그 비밀들이 매일 우리가 주시는 강단의 말씀을 가지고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일어나는 이 성령의 역사. 저도 이제 이번 캠프하면서 이제 그 우리 왔던 이제 사람들, 우리 상엽이 이제 도상엽이 아빠 놓고는 제가 좀 집중으로 기도하고 있고요. 또 우리 다솜이 그 아이들 계속 하나님 재창조의 능력을 내가 떨어져 있지만 예수 이름으로 안수한 그 하나님이 그 이름으로 회복시켜달라고, 하나님이 원하시면 이렇게 세워달라고. 제가 이렇게 이제 오늘도 우리 저기 기억하려면 아이들 찬양을 듣는데 그 꼬맹이가 이렇게 이제 사진 속에서 이렇게 그 애들 여기를 보려고 고개를 쭉 내민 게 이렇게 영상으로 찍혔더라고요. 그 부모들, 그 가족들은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할 수 있는 방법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예수 이름으로만 해결될 문제거든요. 그것도 하나님 허락해 주신 법이기 때문에 우리가 그 부분을 가지고 강단의 메시지, 또 우리가 훈련의 메시지를 가지고 기도하고 중보기도 한다면 반드시 하나님 우리 후대 현장에, 우리 또 이런 문제 현장 속에 반드시 그리스도 이름으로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고 죄의 세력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임마누엘의 영광이 그 문제 속에 임할 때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를 통해서 영광 받으실 줄 믿습니다. 그게 우리가 말하는 상구상 기도 속에 나를 통해서, 교회를 통해서, 현장을 통해서 전무후무한 응답이 이 그리스도의 능력, 성삼 하나님의 능력과 보좌의 능력으로 되어지는 그 빛이 비춰지면 되어지는 거거든요. 근데 그 키가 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이라는 겁니다. 그 증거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그 사실을 가지고 매일 정시기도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볼 때 저는 개인적으로 간증하지만 전도문은 하나님이 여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정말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가 내게 답이 되고 그 다음에 현장에는 이것만이 필요하다는 게 오직이 돼버리면 일단 내 개인을 놓고 하나님 향해 기도가 되지고요. 현장에 오직이 되는 기도가 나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에게 답은 그리스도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현장을 놓고 순간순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베드로도 그랬고 우리 바울도 마찬가지고 전도팀들을 보면 가장 키가 뭐냐면 기도하는 그 비밀. 기도하는 그 시간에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는 겁니다. 그건 뭘 이야기하는 거죠? 전도자들의, 우리 하나님 자녀들의 영적 상태가 너무 중요한, 무엇을 바라보느냐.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는 그 예수 이름을 가지고 순간순간 하나님을 바라보고 그러다 보면 기도한 하나님이 기도하는 속에서 뭐가 보이냐면 오늘도 기도집에 나온 것처럼 하나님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움직임이 보여지게 돼요. 바울이 처음에만 그런 게 아니라 기도처가 있는가 하다 계속 이제 기도하는 장소를 찾아갔겠죠. 우리 루디아의 집도 있었지만 아마 현장에 가는 기도가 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좀 이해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마음에 두고 거기 어떤 하나님 인도하신 현장이 있으면 그 현장에 가서 하는 기도가 있거든요. 그 기도처가 있는가에 가다가 뭐죠? 기도하러 가다가 계속 가는 그 길 속에서 부딪혀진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귀신 들린 요정이에요. 거기 나와 있죠. 뭐라고 합니까? 이 귀신 들려서 이 사람을 통해서 많은 이익을 본 자들이 움직이고 있는 거예요. 그런 그 지역에 이 굉장히 영적 흑암의 권세가 자리 잡고 있다는 것을 바울이 봤다는 거죠. 전도팀들이. 그러면서 그거를 하루 그냥 한 번에 그런 게 아니라 여러 날 하다가 하나님의 딱 시간표가 된다는 사실을 알 때 그때 그 귀신들 여자를 향해서 예수를 선포했던 것처럼 원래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으면 현장의 시간표가 딱 보여지게 됩니다. 이때 어떨 때는 도전하기도 하고 선포하기도 하고 언제 복음 말해야 되죠? 언제 전도 줘야 되지? 이것 또한 하나님 인도하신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영혼 구원의 최고의 계획을 가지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현장을 놓고 정식기도 하고 있으면 우리 청년 주택이라든지 우리 서해 그랑고라든지 우리 푸르지오라든지 우리 모든 장안주공이라든지 우리 렘넌트 현장이라든지 반드시 하나님이 내 마음에 성령의 감동을 담아주게 기도도 하나님이 하시는 겁니다. 그런 시간표를 가지고 기도를 예수 이름으로 움직이는 거예요.
그뿐만 아니라 이때 중요한 성령 인도를 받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정시 기도. 그래서 하나님은 전도자들에게 제일 먼저 하는 뭐냐면 너희들은 내게 부르짖어 내가 네게 응답하였고 기도하라고 말씀하셨고 또 중요한 부분들에 너희들이 파수꾼이 되어서 종일저라 여호와로 기억하게 하시는 자가 되라 했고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도 예루살렘 떠나지 말고 저녁 기도에 힘쓰라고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이 분명히 사인을 주고 현장에 문을 여시는 것들을 보고 옵니다. 그러니까 굉장히 쉬워요. 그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나 자신과 우리 모든 우리 현장을 두고 어떤 기도를 하고 있느냐가 언제 기도하고 있냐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정시 기도하고 있는데 문이 안 열렸다. 그러면 하나님이 안 여시는 거예요. 기다리면 됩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면은 당연히 무시기도 내용이 나오죠. 무시로 성령 안에 사는 기도가 나옵니다. 그걸 보고 우리가 24 기도라고 그래요. 그 속에서 나오는 기도가 있어요. 우리가 캠프 놓고 기도하는데도 그 캠프 속에서 24시 기도하게 하는 기도 제목들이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들처럼 우리는 이런 언약 기도와 정시 기도와 무시 기도를 하게 되는 이유가 뭐냐면 그 이름 부를 때마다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 예수 그리스도 이름 속에 나타나는 삼재의 역사, 임마누엘의 역사, 그 엄청난 그 이름으로 나타날 권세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기도를 통해서 두 번째로 뭡니까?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져야 돼요. 그래서 왜냐하면 오늘도 보면은 16장 우리 16절에 보니까 기도하러 가는데 그 바울 앞에 귀신 들린 소녀를 만나게 됩니다. 근데 너무 너무 안타까운 게 이 여자가 뭡니까? 계속 이 바울이 누군가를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구원의 길을 선포하는 자. 그런데 우리가 이제 현장에서 사역하다 보면 또 우리가 전도하는 사람들도 영적 문제 사람들을 이렇게 살리다 보면 그 입술에서 나와요. 그래서 바울도 하고 누구도 아는데 너는 누구냐 그런 것처럼 정말 우리가 진정으로 우리 복음을 가지고 언약적인 기도하고 정시기도로 현장하고 기도한다면 성령도 정확하게 아시고 인도하십니다. 그러나 누구도 알아요? 사단도 알아요. 악한 영도 이 현장을 두고 이 대상자를 두고 끝까지 이 사람을 살릴 사람이다, 이 지역을 살릴 사람이다, 현장을 살릴 사람인가 하다 그냥 기도하다가 그냥 그만둘 사람인지 다 안 되니까요. 근데 이 사단은 어떻게 합니까? 이 여정 속에 들어간 사단은, 악한 영은 지금 바울이 이 중요한 우리 빌립보 지역을 살릴 사람이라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합니까? 처음에는 방해했겠죠. 왜냐하면 전도자들을 방해하거든요. 귀신 들린 자들이. 그러는데 거기에 굴하지 않고 바울이 뭘 봅니까? 그 여정 속에 들어가 있는 창3장의 저주 세력.
도저히 그 여자 힘으로 빠져나올 수 없는 영적 힘, 사단의 권세에 있는 자들, 그를 본 겁니다. 봤기 때문에 하나님이 시간표가 돼서 하나님이 응답하시니까 어떻게 됩니까? 바로 거기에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선포하는 겁니다. 이때 그 귀신들을 여종 속에 있는 악한 귀신 떠나가면서 이제 점을 못 치게 되니까 이제 나중에 보면 그 바울팀을 그걸로 이익을 삼았던 자들이 이제 바울을 감옥에 이제 이상한 종교를 퍼뜨린다 해가지고 이제 감옥에 가두게 되지죠. 근데 거기에 또 보면 간수장이 예비돼 있잖아요. 이렇게 그렇지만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될 부분들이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복음을 전하고 또 우리 후대를 세우고 있고 또 우리가 여러 가지 하나님의 나라를 헌신한다 하는 부분 속에 어려운 문제 당연히 올 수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오늘 기도수첩 있는 것처럼 그 문제 속에 하나님 절대 시간표를 봐야 되거든요. 거기에 숨겨놓은 하나님의 계획을 봐야 돼요. 거기에 보면은 그걸 찾으면 절대 응답이 오게 되고 그 속에서 하나님은 절대 우리에게 기회를 주신다고 말씀하신 것처럼 바울은 시민권을 가지고 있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갑니다. 왜냐하면 이 지역 현장에 일어난 이 영적 역사들을 갖고 하나님은 중요한 문들을 열어가고 계신다는 하나님의 역사 속에 되어 있다는 걸 사실 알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 부분에서 예수 이름이 선포되는 이 시간에 방해도 있지만 반드시 그 선포되는 길 속에 영적 문제 해결되지고 그 속에 기적이 일어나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게 됩니다. 그래서 아마 이 증거를 그 지역에 이 여자가 영향을 입히고 있잖아요. 그 뒤에 이익을 본 사람도 마찬가지고. 그렇다면 이 빌립보 지역에는 이 한 사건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의 권세 힘이 전달돼 버린 겁니다. 그 빌립보 지역에 교회가 되어질 만큼 이 이름의 영향력이 있는 겁니다. 우리 중직자 청년들 가지고 있는 예수 이름의 권세가 하나님의 그 이름 가지고 기도하는 속에서 일어나는 영적인 역사들이 또 하나님의 구원의 계획이 일어날 때마다 우리 있는 현장 속에는 하나님의 중요한 계획들이 이루어짐으로 그 증거를 가지고 많은 문들을 여시는 겁니다. 이 응답의 주역들 되시기 바랍니다. 누구 이름으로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어느 부분에는 이 한 사람의 영적 문제 해결되니까 가문이 확 다 돌아오게 되고요. 그 예수 이름이 선포되니까 그 속에서 가문 돌아올 뿐만 아니라 그 부모, 그 어머니 되신 분이 완전히 이제 우리 예전교회 권사님으로 전문 치유하는 전문기하는 일꾼으로 세워지게 되고 완전 불신자였거든요. 근데 그 집에 있는 영적 문제, 얼마나 가족들이 힘든 줄 아십니까? 그러나 예수 이름이 증거되는 곳에 이 복음이 들어가니까 살린 역사, 가문이 완전히 회복되는 역사, 가문의 운명과 사주와 지향을 잡고 있는 사단의 세력이 그래서 후손 대대로 다 정신 문제에 귀신 들리게 하는, 그래서 그 막내 아들 하나만 딱 남았는데 복음 들은 거예요. 살린 겁니다. 그 두 큰애 작은 애는 귀신인데 두 아이는, 첫째 아이는 죽게 되고 둘째 아이는 치유되고 그 셋째 내 어렵게 난 아들은 정확하게 복음을 영접. 그래서 제가 그분한테 그랬어요. 빨리 예수 그리스도 영접해야 된다. 그래서 시어머니, 우상숭배 시작했던 시어머니, 본인, 그다음에 그러니까 그 아들까지, 그 남편까지 다 영접을 한 거예요. 현장에 가보면 이 악한 우상숭배로 이 점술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고통과 저주 속에 그 후대까지 완전히 사단의 노예되게 하는지 몰라요. 교회 가서 뭐죠? 성문교회 가서 그 전사님 40일 뭐죠? 금식기도 하면서 고쳐도 소용없다니까요. 정확한 복음이 이해되지 않고 그 예수 이름 부르지 않으니까 결국 이제 종교화되니까 그때는 치유되는 것 같은데 나중 형편이 더 심해서 어떻게 합니까? 더 심하게 귀신 들려버린 거예요. 그런 현장들이 너무너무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 이름을 가지고 정식기도하고 하나님 함께하신 임마누엘 축복을 누린다면 그 현장에는 영적 상태가 드러날 겁니다. 같이 묶여버리면 드러나지 않지만 예수 이름을 가지고 기도해서 임마누엘 축복을 가지고 그 권세를 누리고 있으면 반드시 하나님 함께하는 증거에는 어둠이 떠나게 돼 있거든요. 떠나가면서 방해를 하죠. 하나님 기도한 자를 방해하는데 여기만 속지 않으면 돼요. 근데 거의 속아요. 왜냐하면 육신적으로 힘들게 하니까, 또 환경으로 어렵게 하니까, 또 관계 속의 문제를 만드니까. 이때 우리가 정식기도하는 사람은 그 시간표를 딱 봅니다. 다윗과 같이 이때가 기회라고 도전할 수 있는데 피하지 않는 거죠. 이런 것처럼 우리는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비밀이 이루어지도록 언약 잡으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해야 될 가장 중요한 부분들이 키가 세 번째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쓰는 겁니다. 그래서 빌립보 3장 21절에도 바울이 고백했처럼 만물이 그 이름 앞에 복종한다 이렇게 했잖아요. 그래서 그 뭐죠? 그 골로새 1장 23절에는 그 반석 위에 하나님은 우리 모든 너희를 굳건하게 세우라 했던 것처럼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에 그 만물이 복종한 이름, 모든 흑암의 권세가 멸어진 그 이름, 하늘 보좌가 열린 그 이름. 그래서 베드로 사도행전 3장 1절에 베드로가 내게 있는 것은 네게 명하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더러운 귀신 떠나라 일어나라 했던 것처럼 그 이름으로 모든 흑암의 권세 앞에 저주 세력, 질병의 세력이 무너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이름을 쓰시기 바랍니다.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더라도요, 그 이름을 가지고 현장에 반드시 그 이름을 놓고 기도하셔야 돼요. 학교에 가든 직장에 가든 우리가 후대 앞에서 우리가 사역하는 현장 앞에서 반드시 그 예수 이름을, 저는 그래서 운동하러 갈 때도 또 사람을 만나고 이제 미팅하러 갈 때도 반드시 기도를 합니다. 왜냐하면 저는 이 영적인 체험을 했기 때문에 굉장히 이게 안 되어지고 이게 사단의 방해되면 굉장히 그 분위기나 상황을 꼬이게 만드는 것들이 있어요. 하나님 계획이 방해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럼 내가 그 페이스에 물려가 버리면 하나님 계획이 보지 못하게 되거든요. 우리 예수 이름으로 우리에게 주신 건 매일 날마다 이 임마누엘의 축복과 그리스도 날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 이름 부를 때 일어난 이 증거들. 그래서 오늘도 보면은 그 여종에게 뭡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오늘 보니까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더러운 귀신들이 뭐죠? 떠나게 하는. 그래서 실제 그 부분을 가지고 말하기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며 도리 귀신에게 이르되, 여자에게 이른 게 아니고 누구에게 했습니까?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즉시로 귀신이 어떻게 해요? 떠나갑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저 많은 기능이 다 떨어지죠. 이 점술하는 사람들 다 귀신 들려서 하는 거기 때문에. 근데 점술하는 사람만 그러는 게 아니에요. 우리 우상숭배 현장, 우리 재견자 보면 저는 그러려고 그런 게 아니라 그 현장에 있게 하셔서 하는데, 우리가 예수 이름만 불러도요, 영적 시달린 자들 떠나갑니다. 처음에는 뭔지 모르고 있는데 보니까 본인 스스로 드러나요. 그래서 저는 이 사람 속에 우리 믿는 자의 속에도 역사합니다. 그래서 사람들 속에 있는 계속 이렇게 실패시키고 뭔가 이렇게 계속 질병 속에 여러 가지 정신적 문제 속에 있는 배경 속에는 마음과 생각도 있지만 영적인 이 악한 영의 방해도 많이 있습니다. 하는데도 안 되지는 것들이 있어요. 그런 예수 이름으로 기도해야 됩니다. 그래서 그는 본인도 그랬지만 우리가 현장에 있는 사람들, 가족들 놓고도 기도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게 상식 이상을 넘어서는 영적인 굉장히 방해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어떤 말 속에, 어떤 행동 속에, 어떤 습관 속에.
여러 가지 부분들이 있어요. 그 부분들이 예수 이름의 권세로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이미 우리에게 주신 건데 즉시로 어떻게요? 떠나갔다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실제 사도행전 13장 1절 12절을 보면은 그 현장에도 보면은 박수무당 예수 이름으로 먼저 바울이 어떻게 합니까? 그 예수 이름으로 그 중요한 총독을 복음 등을 바로 막고 있는 이 박수무당을 예수 이름으로 완전히 꺾어버리니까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이 이 중요한 응답으로 그 총독이 돌아오게 되는 하나님 역사를 보는 것처럼 이렇게 눈에 안 보이게 하나님 자녀와 전도자와 교회와 우리 후대 현장을 바로 막고 있는 흑암의 세력이 있고요. 또 현장에는 이렇게 정신적으로 점술로 시달린 자들이 지금은 눈에 보이게 많이 있습니다. 우리가 영적 분별할 수 있는 지혜가 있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오늘 저희들에게 누구 이름 있습니까? 예수 이름을 주셨습니다. 말씀을 정리하자면 우리는 현장 보는 눈이 열려져야 됩니다. 예. 그래서 오늘 봅니까? 가장 중요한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이렇게 했던 것처럼 우리가 현장을 두고 계속 중보기도 하고 있으면 하나님은 우리의 현장 보는 눈을 열어주십니다. 현장 놓고 중보기도 하시기 바랍니다. 2023년도에는 성령의 능력으로 증인되는 교회입니다. 반드시 우리의 교회를 통해서 사도행전 2장에 하나님의 시간표가 이루어질 수 있도록 이번에 원단 1강이 하나님의 시간표 사도행전 2장 1절 4절이에요. 그 증거들이 나타날 수 있도록. 그뿐만 아니라 우리는 오늘 보니까 뭐라고 그 여자 귀신들 여자가 이야기하냐면 구원의 길을 너에게 전하는 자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걸 뭡니까? 하나님도 아시고 사단도 알 정도로 우리가 정확한 복음을 가지고 현장 살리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돼요. 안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사단이 우리 악한 영이 우리를 무시한다니까. 우리를 더 방해한다니까요. 정확하게 우리가 누구인지 우리의 정체성이 정확한 복음을 가지고 그 현장에서 이 사단이 인정될 만큼 정확한 복음으로 생명동하시기 바랍니다. 그뿐만 아니라 뭡니까? 이같이 여러 날을 뭐죠? 하는.